레지스탕스. 어느 나라의 평화로운 마을. 마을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는 남자가 있었다. 그는 평범하게 산책을 하고 있다.
심심하군.
그는 산책을 끝내고 집에 와서 점심을 먹었다. 몇 시간 뒤 저녁.
뭐지?
밖에서 갑자기 탱크가 나타나 마을을 공격하고 있다. 그리고 하늘에선 전투기들이 날아다니고 있었다. 그는 물건을 챙기고 지하실로 대피했다. 밖에서 전투 중인지 천장이 흔들리고 시끄러운 소리가 났다. 몇 시간 뒤 전투가 끝난지 조용해졌고 남자는 나가보기로 했다. 마을은 파괴돼 있었고 적군들이 마을 사람들을 어딘가로 끌고 가고 있었다.
너 손들어!
남자는 체포되어 마을 사람들이 모여있는 광장으로 끌려갔다. 그리고 트럭에 강제로 실려 어딘가로 끌려간다.
어디로 데려간 거지?
갑자기 트럭이 멈췄고 남자는 밖에 나가보기로 했다. 밖에 나가보니 웬 총을 든 자들이 적군을 공격하고 있다.
으악!
공격! 적들을 공격하라!
남자가 어안이 벙벙하고 있을 때 모자를 쓴 한 남자가 다가왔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평범한 시민입니다.
그렇군요. 저는 레지스탕스의 이웃의 강대국과의 영토와 자원 문제로 강대국이 공격해왔습니다.
도착합니다. 지휘관님. 뭐가 어떻게 된 겁니까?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우리 군대가 후퇴하였고 수도마저 함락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소수의 저항군이 겨우 공격하고 있습니다만 대다수는 전멸됐고 몇몇 조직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같이 싸우겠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 적으면 만만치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를 따라오시죠.
남자는 레지스탕스를 따라가 본부에 도착했고 훈련을 받았다. 3년 뒤
공격!
훈련을 마친 남자는 다른 저항군들과 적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으아!
남자는 쓰러진 적군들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몇 명은 소년이었다. 뭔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있었을 때
뭐지?
적군의 탱크가 나타나서 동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다. 남자는 수류탄을 들어서 탱크를 향해 던졌다. 탱크가 파괴되었고 적들이 공격하자 남자와 저항군들은 즉시 후퇴하였다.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데?
너희들은 포위됐다. 무모한 저항 끝내고 항복하라! 하하하하!
절대 항복할 수 없다!
그래? 그럼 공격!
반격하라!
적들이 결국 본부를 포위하였고 저항군들은 저항했다. 하지만 엄청난 공격에 저항군들은 밀리고 있었다.
큰일이야! 우리가 지겠어!
하, 이제 끝이다! 공격!
으아!
무슨 일이야?
문 반격하라!
때마침 정부군들이 도착하였고 적군들은 밀리기 시작하였다. 속보입니다. 강대국에서 오랜 전쟁으로 국민들이 시위를 하고 내분으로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전쟁을 일으킨 장군들은 체포되었고 주변국들도 개입하면서 강대국은 국제기구의 중재로 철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만세! 만세! 만세!
드디어 전쟁이 끝나고 다시 마을은 평화로워졌다.